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저희는 어제 폴-, 프라하에서 폴란드로 와서 아, 비엘리치카 소금광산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주유소에서 사십오 분 거리에, 소금광산 사십오 분 거리에 남겨놓고 여기서 차박했습니다. 지금 기온은 영상 이 도입니다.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자, 이제 아침, 아, 맛있게 먹었어요. 닭볶음탕 해서 먹고 이제 슬슬 출발할 겁니다. 자, 오늘도 힘찬 하루를 향해서 출발! 지금 고속도로 가는데 오십이의 침이라고 나오네요. 오십이의 침. 거기가 아우슈비츠예요. 아우슈비츠 수용소. 어, 소금광산은 크라코프에 있어요. 크라코프. 옛날부터 제가 가보고 싶었던 데고, 크라코프에 소금광산이 있는데 크라코프에서 오십이의 층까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어, 지금 이정표 보니까 오십이 층이라고 나오네. 그 폴란드하고 한국하고는 인연이 많아요. 최근 들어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러시아가 쳐들어올 것 같다는 우려 때문에 폴란드가 자주 국방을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방위산업하고 협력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 나인 자주포, 그 다음에 케이 투 전차, 그래서 케이 투 피엘이라고 그러죠. 케이 투 전차 폴란드형, 약간 폴란드에 맞게 그렇게 해서 그 수출을 많이 했고, 케이 나인하고 케이 투 전차, 흑표 전차는 이쪽에 면허 생산하는 걸로, 어, 그렇게 진행이 된, 됐고 지금 납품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가 성능이 대단히 우수하고 자동 장전이 가능하고 일 분당 여섯 발인가 몇 발 쏠 수 있고 그 성능이 대단히 좋아요. 팬저인가 독일 거 탱크, 독일 거, 독일 자주포에 비해서 가격도 삼분의 이 정도로 싸고, 그 다음 무엇보다도 딜리버리, 그러니까 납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우리나라가. 독일에서는 납기를 못 맞춰요. 독일 전차나 자주포가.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그 야전에 배치할 거를 미리 이쪽으로 급하다고 해서 보내주고, 그래서 납기가 대단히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방산의 수출 수출에서 대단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데가 폴란드입니다. 그러니까 폴란드가 대량으로 어, 우리나라 거 구매를 했는데 로마니아나 이런 데서도 우리나라 거 구매하기 위해서 지금 협상 중이고, 아, 핀란드나 노르웨이 쪽도 지금 우리나라 케이 나인하고 케이 투 전차를 아, 수입을 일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면 크라코프입니다. 크라코프. 저희는 여기서 십, 이십이 킬로미터 더 가야 돼요. 이따 여기 소금광산 마치고 와서 여기 크라코프 가서 머리를 깎을 생각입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갖고 보기 싫어. 답답해. 네, 크라코프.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고속도로 나와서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되네요. 여기 도시 이름이 비엘리치카. 비엘리치카. 그래서 비엘리치카 소금광산이라고 그러네. 아, 도착해가지고 여기 주차장에 주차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주차장이 엄청 많아요. 다 개인들이 하는 거. 하루 종일 십 유로네. 만 칠천 원. 저희는 소금광산 입구 정면에 있는데 주차를 했고요. 여기 입구에 오다 보면 다 개인 주차장이야. 주차장이 마-, 대단히 많습니다. 다 서로 오라고 난리예요. 호객행위라고 그러죠. 호객행위가 많습니다. 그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는 바로 정문에 있는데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가 소금광산 입구입니다. 저희는 열한 시 입장. 어제 온라인으로 예약했어요. 온라인으로. 아, 입구가 저기구나. 영어는 티켓은 여기서 파는데 지금은 비수기라, 어, 사람들이 없지만 많을 때는 이거 예약 안 하면 못 들어온답니다. 하도 많아서. 여기가 티켓 사는 데고 현장 발관. 저희는 티켓을 샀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아, 여기 영어줄이다. 요거 이거 이어폰으로 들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가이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네요. 아, 이제 들어갑니다. 조심해요. 이분이 우리 가이드.
이 계단으로 한 삼백 개 내려간다는데, 아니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없이 이거 계단으로 계속 타고 내려가네. 이거 누르면 여기도 못 오겠네. 그리고 이거 그룹을 따라가야 돼가지고 삼백이십 몇 계단 내려간다는데 진짜네. 아이고, 아이고, 다 내려왔다. 진짜 힘들다. 지금 계단 타고 내려온 데가 지하 육십사 미터네. 주의사항 주는 게 여기 거리가 이백사십 킬로미터가 넘고 방이 수백 개가 있어갖고 절대 그룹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그러네요. 자, 갑니다. 갱도를 지나서 갱도로 갑니다. 어, 이게 소금계단 당시에 아직 갱도만 다니지 특별한 건 없어. 이게 코페르니쿠스라네. 코페르니쿠스가 천사백칠십삼 년에 여기 왔었대요. 어, 그래서 코페르니쿠스 동상을 소금으로 만든 거야. 아이고, 계속 이런 데만 다니네. 음, 조각상 만들어놨네.
And now in front of you, you can see life-size vertigo. Uh, in this place, I would like to tell you about some danger in mines. I would like to tell you about gas methane. Methane gas is flammable gas and very easily explosive. Uh, it's uh, and it's lighter than normal air, so it's accumulated in the room of chamber.
아, 이거는 이
So, special miners
여기 안에, 광산 안에 가스를 검사하는 건데 저걸로다가 한 거라네.
torches of long stick, and they very dangerous gas methane. So now, seriously, I will show you how it look like. But please be careful because
음, 불을 끄니까 이게 뭐예요?
Does everybody feel good? Nobody died? Of course, it was only for fun. So we can continue our sightseeing. Please follow me.
갱도를 따라서 계속 가고 어쩌다 하나씩 저런 조각상 같은 거 있고 그러네요. 아직까지는. 음, 여기 혼자는 못 올 것 같아. 안내를 받아야지 복잡해가지고 가이드 투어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이게 뭐, 이게 이만큼 투명하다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 음, 이렇게 십육 세기에 이런 식으로 날랐다네. 소금을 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소금을 채취해서 날른 거야. 어, 여기는 레일 방식이 아니네. 음, 이런 통에다 넣고서 날랐어. 음, 어디 보자. 이 말도 여기 데려다가
In this part of the river, you can see the construction of in this part of the river, uh, you can see only Saxon five uh, treadmill from eighteenth century. At the moment, I will show you how the was operate. Uh, so please follow me.
마인을 광부들 지나가는 거, 이게 demonstration이겠지? 아니, 너 진짜 작업하러 가는 거네? 어, 저 밑에까지 내려가나 보다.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Uh, so now uh, you will have Yes, yes, that's true, because now you can say that you were the, in mine.
더 깊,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네요. 아, 지금은 유, 지하 육십사 미터였고, 저기 계단 타고 더 내려가. 맛봐봐. 짜? 어, 짜다. 내가 한번 맛볼까? 아이고, 짜! 무지하게 짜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지금 지하 구십 미터. 여기 지하 구십 미터야. 음. 어, 조명으로. 광산에서 하도 사고가 많이 나서 성당이 있다네요. 안전을 빌기 위해서. 어, 여기는 대로인가 보다. 대, 뭐지? 광장. 현재 지하 백일 미터 성당. 이거는 Last Supper, 최후의 만찬이네. 최후의 만찬. 소크라테스가 뭐 설파하고 하는 건가? 뭔지 뭐, 아, 예수님이구나. 예수님이 뭐 설파하는 거야. 여긴 성모 마리아.
아, 여기가 이런, 이게 다 소금이에요. 여보, 절로 따라오래. 우와, 대단하다 이거는. 여기 인터넷도 된다네. 여기서는 와이파이. 여기 지하 백십 미터. 여기 소금광산에서 우리 귀하디 귀한 한국 동포를 만났어요. <laughs> 이십 대 청년인데 세계 일주 한대요. 아주 용기도 좋고. 이름이 어떻게 된대?
전 김강혁이요.
김강혁 씨래. <laughs> 김강혁 씨. 어디 어디 갔다 왔어?
잘생겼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디 어디 갔다 왔어?
저 지금 중국이랑 두바이 거쳐서 하고 이제 독일하고 체코하고 여기 왔어요.
중국, 두바이, 독일, 체코.
네.
아, 우리는 독일은 좀 며칠 있다가.
아,
그래, 뭐 저 채널 운영하는 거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 좋아. <laughs> 그래서 어, 여기서 만났는데 너무 반가운 거예요. 어, 그래서 같이 영상 좀 찍자고 그랬습니다. 루마니아
그러니까 여기가 별거 아니겠네.
아, 그래요?
기회 되면 내 채널에서 루마니아 소금광산 내가 올렸어.
그냥 풀숲만 걸어온 것 같아.
네.
그거 보면 어, 괜찮아. 고향이 어디야?
전 충청도요.
어, 우리 천안.
충청도 어디?
어, 저도 천안.
어, 천안이야?
네.
아이씨, 악수 한번 해.
아유, 천안 어디 사세요?
<laughs> 나 저기 행정타운.
행정, 행정타운이 어디지?
청당동,
아, 청당동.
성수동. 야, 청당동.
어, 저는 쌍용동 살아요.
쌍용동.
네.
어우, 부천 사네.
부천이라니.
<laughs>
어, 여기서 동양까지.
야, 어제 여기서 만났어. 아.
진짜 반갑네.
가만있어 봐. 내가 뭐 좀 사주고 싶은데.
아, 그 괜찮아요. 그래요? 아니, 폴란드는 보드카가 유명하다 해서 보드카 먹어요.
뭐 들까?
네.
나, 우리 체코에서 맥주를 마셨는데, 나는, 우리는 술을 많이 못해. 근데 탁 쏘는 것도 나한테는 좋더라고.
아, 그래요? 저는 저 체코는 물보다 싸서 갔나?
어.
우리
다 나갔나?
딴 것 같은데.
다 어, 어디,
응, 아직 안 갔어. 우리 일행 아직 있네.
아. <clears throat> 빨리 와요.
빨리 가.
이거 뭐 맨 터널만 다니다가 말어. 여기가 지금 현재 지하 백사십 미터래네. 음.
이 소금물이라 이 그림자가 다 보이네.
여기가 마지막 챔버인데 소금 결정. 이거는 크리스탈이잖아.
소금.
어, 이거 소금 결정이네. 아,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스. 아이고, 이거 가이드 따라 다니느라고 시간도 없어. 사진 찍고 할 시간. 조각상. 아이고, 개갈 안 나게 대충 보고 나왔는데 여기가 출구네요. 두 시간. 여기가 지하에 있는 카페인데, 어, 우리 천안 같은 고향에서 온 강혁이 친구, 내 손잡벌이라 약간 반말을 하니까 양해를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뭐지? 소금광산인가?
네, 소금광.
<laughs> Saltmine. 아, 여기 카페에서 식사하고 있어요. 지금 밥 먹을 시간이라 맛있게 먹자고.
잘 먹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이거 족발인데 이거 되게 맛있어. 어제 먹었는데 족발인데 콜라겐보다도 살코기가 많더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버섯하고 뭐 뭐라고 그랬는데 모르겠고,
좀 짜린한데, 아, 치킨 아니야.
이것도 치킨하고
소고기야.
소고기.
응.
아, 이제 투어를 끝나고 나가서 이런 컨벤션 센터 같이 이런 게 있네. 음. 어, 여기 아까 우리 저기잖아.
아, 그러네요. 그냥 나오는 길이었네. 이렇게 이렇게 돼서 나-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런가 본데. 출구 나가는데 여기서 기다리라네.
Idziemy tylko do windy około trzystu metrów. Ladies and gentlemen, now we are a new group. We are going only to the exit, approximately three hundred meters. Please follow me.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나오면 이런 기념품점이 있어요. 어.
자, 이곳으로 비엘리치카 소금광산 투어를 마칩니다. 뭐 봤는지 모르겠네. 어, 여기 우리 천안에 같은 고향 가족 같은 강혁씨, 우리 저기 크라코프 가는데 우리 거기까지 같이 타고 갈 겁니다. 자, 이제 소금광산 투어를 아, 간략히 마치고 여기 강혁이 친구하고 같이 어, 크라코프에 별로 볼 건 없지만 이거 바벨 타워가 유명하다네요. 유대인 지구에. 어, 여기서 십삼 킬로미터 이십오 분. 오늘 할 일도 없는데 거기나 갔다가 강혁이 친구 내려주고 여기 이발소 찾아서 머리 좀 깎겠습니다. 지금 이 도시가 이름이 비엘리치카예요. 비엘리치카. 그래서 여기 소금광산 이름이 비엘리치카 소금광산, 비엘리치카 Saltmine, 비엘리치카 Salt Mine입니다. 도시 이름이 비엘리치카라서. 자, 바벨성. 여기가 폴란드 왕족들의 거처라네요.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아까 소금광산에서 세 명이 식사했는데 이만 구천팔백 원인가? 생각보다 싸네. 나 한 육만 원 나올 줄 알았는데 아주 저렴했어요.
아주 싸게 먹었네.
물가가 싸다 그러더니 진짜 싸네.
만 원이면은.
야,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아, 입구가 저기다. 여기 쇼팽의 나라입니다. 어, 대단히 높다. 이것 때문에 바벨성이라고 불렀나? 아, 이거 이름이 바치타 타워네. 바치타 타워. 여기 보면 응, 바치타 타워. 음. 자, 여기가 바벨성인데, 음, 예쁘네. 근데 어디 가나 비슷비슷해요. 멋있네. 여보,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 성당 들어가는데 어, 티켓을 끊어야 돼요. 여기에 cathedral, 그러니까 성당이고 royal tomb이라고 돼 있어요. 그 왕족들 그, 그 시신이 여기 안치되어 있나 봐. 그냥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앞에 흐르는 게 크라코프를 시내를 관통하는 비스와 강입니다. 그 다음에 강 건너 여기가 유대인 지구라네요. 아, 그렇습니다.
강이 있고 바벨성. 자, 이제 크라코프에 와서 마침 여기 바벨성 사백 미터 떨어진 데에 이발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발소 걸어가는 겁니다. 아, 머리를 좀 깎아야지 안 되겠어. 지난번에 몇 월 달인가 한국 가서 깎고 머리가 길으니까 아주 답답해요. 여기 바벨 허브라는 데 왔어요. 그 바벨성에서 구글에 찾아보니까 금방 나오더라고. 아, 머리 좀 깎아야 되겠어. 여기 tea도 주네. 커피도 주시고. <laughs> Hello. Yes. 아, 여기 그 헤어 허브라는 곳인데요. 지금 머리 깎았습니다. 사만 이천 원 나왔네. 카드로 결제했고. 아이고, 좀 살 것 같습니다. 이제 염색만 하면 돼요. 어, 근데 머리 깎는 방식이 한국하고 좀 틀려. 머리 안 깎았더니 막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이제 완전 할아버지네. 일흔한 살인데 뭐 할아버지긴 하겠지만. 지금 이제 주차한 데로 가가지고 아우슈비츠 감옥으로 가가지고 어, 그 고속도로에서 가다가 차박할 겁니다. 차가 많이 막히네요. 크라코프 시내에서 이제 어, 오시비엔침, 오시비엔침 그 아우슈비츠로 갑니다. 시내버스네. 아까 담배 하나 샀는데 값이 얼마인가 알아보려고 구천 원이네. 한 갑에 구천사백 원. 체코, 체코는 팔 유로 만 삼천 몇백 원인데 여기 오니까 그나마 싸네요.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오늘은 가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휴게소 있으면 휴게소에서 차박해야 됩니다.